네, 아까 그 온라인으로 하니까 자꾸 데이터가 끊기는 경우가 있어서 오프라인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차량의 외형하고 실내 잠깐 좀 보겠습니다. 어, 티록이 이제 외형 컬러가 여섯 가지 컬러로 돼 있어요. 근데 시승차가 블랙 색상이 좀 빠진 것 같아요. 보시면 저쪽이 레드, 요거는 화이트 같지만 화이트는 아니에요. 약간의 그 화이트 실버라고 하나요? 그런 색깔이고, 화이트 컬러는 요 뒤에가 화이트 컬러예요. 예. 저 뒤에 보시면 더 정확할 것 같아요. 약간 달라요. 화이트 컬러고 오른쪽은 약간 실버가 들어간 컬러고, 여기 있네요. 이쪽이 블루 컬러예요. 색상은 이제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그레이 컬러까지 해서 여기 시승차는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있네요. 어, 티구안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의 스타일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직선이 많이 강조되어 있고, 티록은 전장이 한 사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. 전면부터 간단히 좀 둘러보면은 이번 이 모델이 이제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가장 높은 등급의 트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엘이디를 많이 좀 사용했어요. 전면부 보시면 엘이디가 많이 썼어요. 헤드라이트도 엘이디를 썼고, 그 밑에 보면은 엘이디 디알엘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방향지시등도 돼요. 방향지시등이 사용되면은 요게 깜빡이면서 이제 노란 색깔로 색깔은 좀 바뀌게 되겠습니다. 헤드라이트하고 그릴하고 일치된 듯한 이런 모습을 좀 많이 보고 있죠. 요새 디자인이 이렇게 좀 많이 되고 있죠, 자동차들이. 가 이렇게 전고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근데 측면부 보면은 C필러 쪽이 쿠페 스타일로 이렇게 딱 꺾여 있어요. 뭐 큐쓰리하고 좀 비슷하기도 하고, 아, 그러네요. 어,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다른 트림하고 다르게 이제 타이어 휠이 이제 십팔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요. 다른데 스타일이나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 타이어가 휠하고 장착되어 있겠습니다. 사이드에 보면은 이런 사이드에 가느다랗고 긴 강한 이렇게 각을 좀 줬어요. 각을 준 이런 사이드 캐릭터 라인을 볼 수 있겠어요. 가끔 에스유브이면서 이 열 윈도우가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는데, 이것 같은 경우는 윈도우가 거의 다 완벽하게 다 내려가서 윈도우가 안 내려갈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아, 요렇게 윈도우 옆에 크롬을 이렇게 쭉 대서 끝부분까지 테일게이트 라인까지 이렇게 끝까지 연결되어 있네요.
후면부 라이트예요. 후면부도 역시 다 엘이디를 사용하고 있어요. 되게 가느다랗 긴 이렇게 엘이디하고 저기 이렇게 또 비춰져 있는 것도 있는데, 아, 여기 좌우측 깜빡이 등도 역시 엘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요런 라인이나 요런 게 되게 각이 많이 졌어요. 요런 데도 그렇고 이렇게. 아, 트렁크는 아까 봤듯이 요렇게 해서 열 수가 있어요. 프레스티지 트림에서만 전동 트렁크가 제공되겠습니다. 나머지 트림에서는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. 음, 여러 차량이 있는데 하얀색이 역시 티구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되게 깔끔하고 가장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. 머플러나 이런 거는 노출된 부분은 없네요. 이게 머플러인 것처럼 하지만 머플러는 아닙니다. 그냥 가짜이고 머플러는 아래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겠어요. 음, 이 점 영 티디아이가 적용됐어요. 차량은 상당히 작은 편인데 티디아이가 적용돼서, 어, 역시 펀치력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이 많다면 연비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복합 연비가 십오 점 일로 나왔어요. 도심에 비해서 고속도로가 연비 차이가 상당히 크네요. 아래 하부에 보니까 페달도 이렇게 알루미늄을 적용한 것 같아요. 라이트를 켜면 더 좋겠죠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가장 높은 트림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역시 뭐 전동화나 이런 거는 안 돼 있어요. 이렇게 수동으로 조작해서 시트를 열고 닫고 해야 되겠고, 또 항상 이렇게 유럽 차량들 보면 시트를 눕히려고 하는데 시트백을 하려면 이렇게 보고 돌려야 되는 거, 요거 상당히 좀 정밀하게 조절은 가능한데 많이 불편해 보이는 그런 거예요. 차 크기에 비해서 뭐 약간 커 보이기도 합니다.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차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커 보인 듯한 느낌을 받고 있고요. 여기가 십 점 이오 인치가 들어갔고 이쪽에 이제 팔 인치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. 엠아이비 쓰리 해가지고 삼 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. 볼까요? 어, 메뉴 이렇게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메뉴를 볼 수가 있겠네요. 차량이나 이런 부분을 누르고 설정하면 이렇게 약간의 기교를 좀 부렸죠. 앞과 뒤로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설정 버튼 눌러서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어요. 라이트, 주차, 뭐 정렬, 블루투스 페어링이 이제 두 개가 가능하다고 해요. 그리고 요쪽에 보면 무선 충전이 가능한 부분이 있겠어요. 이게 전 트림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요.
그리고 칠 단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 있죠. 스티치가 좀 들어있고 엔진 스타트 스탑은 이쪽에서 가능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컵 홀더나 이런 게 있는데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되게 좀 작은 부분이에요. 큰 컵은 안 들어갈 것 같고 그렇게 작은 거 하나 들어갈 것 같아요. 아, 요 센터 콘솔 진짜 작아요. 주먹만한 정도, 약간 있으나 마나한 그런 용도의 센터 콘솔이 되겠습니다. 오토 홀드라 있고, 보면은 하이 글로시를 대체로 좀 많이 써서 때는 좀 많이 탈 것 같네요. 글러브 박스는 제법 좀 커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 무드등 같죠? 무드라이트처럼 실제로 라이트가 들어오는 건지 아닌 건지 확인이 좀 필요한데 이런 부분 빨갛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이런 부분도 하이 글로시를 썼는데 요 시트 색깔하고 비슷하게 이제 그레이 톤으로 맞췄어요. 소재나 이런 건 역시 뭐 딱딱한 플라스틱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. 앞에 클러스터 화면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. view를 갖다가 누르면 이렇게 요런 화면으로도 가능하고, 뭐 전통적인 요런 두 개의 서클이 되어 있는 화면으로도 가능하게 되겠어요. 그냥 깔끔하고 심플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운전하기에 좀 맞춰 놓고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. 제가 운전할 수 있게 좀 맞춰 놓고 하는데 탑승은 가능한데 그렇게 그 큰 무릎 공간을 제공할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시트가, 이 열 시트가 좀 상당히 높이 서 있는데 장거리 갈 땐 좀 누워야 되는데 시트 reclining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폴딩 하면은 뒤에 트렁크 쪽하고 상당히 플랫하게 되는데, 다만 요쪽이 살짝 공간이 좀 뜨게 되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네요. 그 tethering은 유아용 시트를 두 개 할 수 있게 저쪽 이쪽 두 개 마련되어 있네요. 일단 타볼게요. 네, 지금 이 열에 앉아 있는데 머리는 거의 닿을 듯 말 듯 한데 닿지는 않아요. 루프 쪽을 조금 파놨어요. 그리고 이렇게 앉으면 무릎이 닿지는 않아요. 허리를 반드시 세우면. 근데 약간 기울이면 바로 닿는 정도예요. 그리고 그 아랫부분 발 놓을 수 있는 건 충분하게 이렇게 잘 공간을 잘 마련되어 있어요. 포켓 있고요. 여기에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무선 충전은 가능해 보입니다.
윈도우가 되게 늦게 내려지고 늦게 닫히네요. 아, 옆에 보면은 이게 엘이디 라이트 같아요. 엘이디로 또 이 열 라이트도 또 마련되어 있네요. 어, 요것도 스 뒤쪽엔 이제 심플하네요. 적재 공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아주 작은 물 하나 정도. 여기 보이시면 요거 되게 작은 물이에요. 한 삼백 밀리리터짜리 물인데 요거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가 되겠어요. 오백 밀리리터나 요런 거는 두께가 좀 커서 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, 타이어 보니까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들어갔어요. 아까도 언급했듯이 이제 십팔 인치짜리 휠 타이어가 적용돼 있어요. 어, 여기 좀 제원을 보니까 이삼오, 사오알 십팔 인치로 돼 있네요. 아까 트렁크 쪽도 좀 봤는데 다시 한번 좀 볼게요. 네, 트렁크 쪽은 이렇게 뺐다 꼈다 가능해요. 이렇게 빼면 상당히 넓은 공간이 나오죠. 이거를 아래에서 밑에 넣으면 이제 아래 하부 공간 한 십칠 센티미터 공간에 더 여유를 갖겠습니다. 음, 측면에 이렇게 고리가 하나 있어서 뭔가 화물을 걸거나 그물 할 수 있게 마련된 것 같아요. 이쪽에서 저쪽까지 걸어 가지고 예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렇게 보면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은 거 보여요. 아까도 언급했듯이 한 사백사십 리터 정도가 된다고 해요. 이열 시트를 폴딩하면 제법 많이 되죠. 예, 상당히 천이백구십 리터 정도가 되니까 이열 시트를 폴딩하면은 적재 공간 많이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T-roc 실내외를 좀 봤는데, 어, 차가 한 사 점 이 미터 전장이다 보니까 그렇게 큰 공간은 마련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일 인 가구나 이 인 가구, 자녀들이 없는 가구 사용자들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벌써 일 인 가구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. 이 인 가구까지 합치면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다 보니까 일, 이 인 가구가 이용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.